인연입니다. 소년원 멘토링 교육 교재 우리가 멘토다 범죄예방정책국에서 에, 과거에 나왔던 책입니다. 이 속안에 또 제 원고가 들어있고 전국 소년원 열 개 소년원 중에 몇 군데 그 멘토링에 대한 에, 잘 돼 있는 잘 된 그런 사례를 이곳에다도 넣고, 또 멘토링 도중 그 실패 사례가 또 두 군데 소년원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중 제가 활동하고 있는 대전의료소년원 네, 실패 사례를 제가 원고를 어, 넣습니다. 그 이 책에, 이 책은 뭐 판매용 책도 아니고 했기 때문에 아마 지금은 이 책도 없지 않을까 싶으네요. 소년원에 뭐 비치돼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육십칠 쪽에 보면은 제목은 이렇게 썼어요. 아직 촛불을 끌 때가 아닙니다라고 <clears throat> 제목을 넣고, 대전소년원 멘토 전충열, 그 다음에 멘티 김진호, 이 학생은 가명입니다. 인생이란 스스로 개척해 나가는 가장 소중하고 아름다운 하나의 황금 열매라 생각한다. 진호는 십육 세로 일남 일녀 중 맏이로 태어났고 일곱 살경 어머니가 가출한 후 충남 천안으로 이주하여 아버지 밑에서 성장하면서 현재는 아버지의 수입, 고철 수집 월 수입 오십만 원과 국민기초생활 수급금으로 조립식 단독 건물에서 월세로 매우 어렵게 생활하고 있다. 아버지는 음주가 과해지면서 진호의 작은 잘못에도 수시로 폭행을 일삼아 이웃 주민의 신고로 열두 살부터 아산 청소년 쉼터에 의탁되었으며 육 호 칠 호 보호 처분 등 네 번의 비행 전력으로 현재의 수용생활에도 부적응, 부적응이었으나 지난 삼월 멘토링 결연식에서 에, 멘토를 만나 차츰 심리적 안정을 찾게 되었다. 멘토는 지난 삼월 결연을 맺은 후 사 개월 동안 개별 상담 열한 번, 집단 활동 다섯 번 등 정성어린 멘토링을 실시하여 닫혀있던 진호의 마음의 문을 열게 하였으며, 이에 진호는 멘토에 대한 감사함을 편지로 써서 전달하는 등 적극적인 자세로 멘토링 활동에 임하는 변화를 보여주었다. 멘토의 관심과 사랑으로 수용생활에 대한 안정과 학업에 대한 자신감을 갖게 된 진호는 단 한 명이라도 변화시키려고 어둠을 밝혀주었던 멘토의 열정에 중립 검정고시 합격이라는 선물로 <clears throat> 보답하였다.
또한 멘토는 진호 개인과의 관계 개선에 노력하는 것 외에도 연약한 가정 환경과 아버지의 건강 악화 때문에 진호가 가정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음을 알게 된 후 진호의 가정을 방문하여 가정관리 역할까지 수행함으로써 진호가 수용생활에 안정을 갖도록 하였다. 이 과정에서 진호의 여동생이 멘토의 방문 등에 힘입어 학교생활에 적응을 잘하여 이천십일 년 오월 교내 뮤지컬 감상 독후감 대회에서 우수상, 이천십일 년 칠월 스승의 날 전국 편지 쓰기 대회에서 동상을 수상하였으며 가정에서도 위암으로 투병하고 있는 아버지를 지극히 간병하는 효녀로 주위 어른들에게 칭찬을 받기도 하였다. 이와 같은 멘토의 노력에 평소 삶의 의욕이 없었던 진호의 아버지도 감동을 하여 건강이 악화되었음에도 생명이 대하는 날까지 소중한 삶의 끈을 놓지 않게 되었다. 멘토는 진호가 사회의 바른 청소년으로 성장하여 사회에 정착할 수 있도록 대학까지 학비 지원 및 성년이 되어서도 정신적 관심과 후원을 하겠다고 약속하였으나 의료 재활 교육 기간이 종료되면서 이전 수용기관으로 이송되면서 아쉽게도 결연이 종료되었다. 이렇게 그 <clears throat> 우리가 멘토다라는 책 속 안에 제 글이 들어가 있어요. 음, 진호군이 그 후에 아, 이제 본 그 소년원인 서울소년원에서 생활을 하고 출원을 하고 난 후에 어, 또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집안이 뭐 이렇게 여동생하고 생활하는 과정에서 또 과거의 그, 음, 버릇을 다시 또 이어서 범죄의 행위를 또 하다가 교도소 어, 들어갔다는 소리를, 소식을 접하게 되었죠. 무척 가슴이 아프죠. 그럴 때는. 음, 뭐 훌륭한 사람이 되라고 하는 건 아니지만 사회에 그냥 보통 사람으로 같이 <clears throat> 어우러져서 그러 사는 사람이 됐으면 하는 게 저희들의 그 소원이죠. 전국 소년원에서 활동하시는 지도위원님들의 음, 갈망하는 거죠. 예. 어떤 보상 없이 봉사활동을 하면서 그거 그 힘으로 그렇게 해서 나의 멘티가 이렇게 저렇게 했다 해서 그 자랑거리로 살고 있습니다. 저도 뭐 가슴으로 난 자식이 뭐 한 사오천 명 이상 되는데, 물론 잘된 그 학생들도 많아요. 또 반면에 잘못된 학생들도 많고, 저는 이 비행 청소년의 과정이 이 시작이 어디서부터 이렇게 그 흘러가느냐면 가정의 문제잖아요. 결손가족, 또 특히 이제 아버지와 할머니와 이렇게 할아버지 뭐 이렇게 엄마하고 사는 그 결손 가정은 좀 덜하더라고요. 전체적인 거에 봐서. 근데 이제 아버지나 이렇게 그 같이 생활하다가 보니까 아무래도 아버지는 가정에 소홀하고 애들한테 소홀하잖아요. 그리고 당신의 감정에 의해서 살잖아요. 이렇게 뭐예요, 약주 한 잔 하고 나면 애들한테 이렇게 폭행을 하고, 그러니까 애들이 살면서 삐뚤어지고 집이 싫고 자꾸만 나가고 싶고, 또 친구들을 어울리는데 본인의 환경에 의해서 좋은 친구들을 만날 수가 없잖아요. 또래 어울리는 친구들하고 또 어울리고, 그러다가 무엇이 잘못했을 때는 그 잘못을 인해서 또 범죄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엮여가고, 또 생활이 그러다 보니까 생활에 필요한 뭐를 또 예, 얻고자 하니까 또 범죄 소굴로 들어가 있고, 이래서 이 비행 청소년들이 그, 음, 시작은 가정에서 시작이 돼서 예, 범죄를 저지르는 과정까지 가는 데는 참 그 과정을 보면 참 안타깝더라고요. 물론 이제 가정 형편상 또 어쩔 수 없는 상황에 놓여져서 이제 그런 경우들도 많지 않습니까? 그 저는 또 우리 이 지성인들은 범죄를 저지르고 난 후에 관심과 사랑을 보지 말고, 어, 저놈 죄졌어, 어, 저놈 잘못했어, 저 교도소 갔어, 저놈 소년원 갔어, 이러지 말고 범죄를 저지르기 전에 관심을 갖고 사랑을 주면 그 학생이 돌아오는 길이 빠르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또 학생들이 마음의 안정을 찾으면 정말로 또 사회에 살면서 그 나름대로 어, 자리매김을 또 하더라고요, 보니까. 이런 것을 우리가 우리 이제 지성인들이 좀 생각하셔서 비행 청소년에 대한 관심을 좀 많이 가져주시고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좀 이제 <clears throat> 그 좀 어이없는 일을 제가 또 <laughs> 웃음부터 나네. 저 이렇게 생겼어요.
지난 추석 전에 의정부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더라고요. 어, 전충열 씨입니까? 예, 저는 승려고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어, 상품권 그 보이스 뭐 피싱인가 뭔가 이게 그 누가 고소를 해서 고소가 돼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제가 뭐 상품권이니 뭐니 인터넷상 뭐 이런 거를 할 줄도 모르지만 상품권 인터넷상에서 사지도 않고 그러는데 또 팔, 판다는 건 뭐 더 생각도 못하죠. 그래서 이제 관할 경찰서로 그 언제 그 연락이 오면 가서 조사를 받으세요. 예, 알았습니다 하고, 음, 오늘 이제 그 제 관할 경찰서인 동남경찰서로 갔어요. 가는데, 아니, 제가 그 동남경찰서 과거에 이제 경승도 했고, 아, 현재는 이제 교정위원, 또 소년보호위원, 치료감사에 또 자문위원, 이렇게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을 이렇게 교화를 시키고 지도를 하는 그런 에, 승려가 무슨 조사를 받으러 간다니까 참 경찰서 그 전에 수없이 거기 들락날락 거리면서 그 뭐 불교 집회도 참여도 하고 또 뭐 이렇게 음 좋은 일로 많이 가다가 그런 그런 문제로 이렇게 그 교도소, 아, 교도소라네. <laughs> 경찰서 정문을 들어가는데 참 이상하더라고요. 예? 아, 죄진 건 없는데 참 이상하더라고요. 그래 들어가서 어, 그, 이 지능범죄수사팀으로 오라 그래서 갔어요. 갔더니 그 이제 담당 경찰관이 이제 소개를 받고 앞에 가서 이렇게 앉았는데, 어, 쭉 이제 인적사항을 쭉 얘기해서 쭉 이제 얘기를 해주고, 근데, 예, 너무 고마웠었어요. 음, 우리가 생각했던, 과거에 생각했던 경찰은 지금의 경찰하고는 다르더라고요. 물론 과거도 뭐 이렇게 잘못했다는 건 아닙니다. 친절하더라고요, 일단. 그리고 그렇게 해서 <laughs> 와, 사람은 잘못을 안 했어도 일단은 좀 그렇잖아요. 좀 마음이 좀 무겁잖아요. 근데 그거를 편안하게 해주더라고요. 아, 내가 그렇게 이제 그 뭐라 그럴까, 이게 모범적인 경찰관, 물론 경찰관이 대한민국 경찰관 다 그, 다 훌륭하죠. 근데 꼭 세상에 알리고 싶더라고요. 근데 그 업무상 자, 본인들의 그 이름은 밝히지 마십시오. 그래서 내가 그냥 그 얘기를 못 하겠는데, 저는 오늘 그분한테 그 착한 경찰이라고 그래서 그 딱지 하나 이렇게 붙여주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칭찬합시다에 또 이렇게 표 하나를 더 이렇게 넣고 싶더라고요. 정말 감사했어요. 그리고 이제 조사를 받고, 어, 또 제 그 또 신분이나 모든 걸 다 밝히고 내려오는데 밑에까지 와서 또 이렇게 그 격려를 해주고 또 하는데, 저는 에, 그 소년원, 소년원에 수많은 그 가슴으로 난 아이들이 많지 않습니까? 한 사, 오천 명 이상 되는데 그중 한 명이라고 봐요.
과거에도 보면은 그렇게 인터넷 해가지고 뭐 이렇게 뭐 물건 없는 물건 올려놓고 이렇게 해서 들어왔다고 하는 애들이 참 많이 봤어요. 그래서 아, 속을 못 차리는 또 내 가슴에는 자식이 그랬구나. 그 마음 갖고 음, 내려와서 아, 기도를 또 하자. 그 아이가 바른 길로 가기를 해야지. 그 아이뿐만이 아니고 저랑 인연 맺은 모든 사람들이 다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음, 물론 이제 이, 우리가 스스로가 조심은 좀 하시는 게 좋고, 그렇죠. 이렇게 오늘 좋은 소식이 아닌데 그냥, 그냥 허탈합니다. 웃음이 납니다. <laughs> 하여간에 저희 유튜브를 그 시청해 주시는 유튜브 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를 계속 눌러주시고 또 이래서 감사드리고, 에, 팝콘스님 행복세상, 정말 행복세상이 될 때까지 저는 열심히 유튜브도 하고 또 코로나가 풀리면 다시 예전처럼 제 또 봉사활동 열심히 해서 제가 할 수 있는 그날까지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음, 구독자 수가 조금씩 늘고 또 각 그 제 그 방송을 보면서 에, 지인들이 또 피드백을 해주셔서 힘이 되고 어, 용기가 납니다. 정말 감사해요. 뭐 멀리 제주도에서 또 서울 분당, 또 저쪽 전라도 쪽, 경상도 쪽, 또 천안 쪽, 또 청주 쪽 등등 여러 군데에서 이렇게 또 좋은 얘기를 또 많이 해주셔서 그게 힘을 입어서 에, 변하는 저의 <laughs> 모습을 어, 좀 보드리고 부드러운 그냥 예, 편안하게 하는 그런 어, 이렇게 유튜브 하는 그런 스님으로 음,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연입니다.